결론적으로 우리가 한 화면에서 보는 이미지는 8000에서 10,000 이상 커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킬브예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그림 그릴 때 얼마나 크게 그려야 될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는 가끔 디자인이나 그림 전공하시는 분들한테 질문을 종종 받아요. 보통 졸전이나 전시할 때 시즌에 인쇄를 해야 되니까 질문을 종종 더 많이 받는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선 그림은 그냥 그려놨던 거 짤방 하나 빼놨고, 4000에 기본으로 되면은 해상도는 72로 돼 있죠. 보통 dpi가 dpi 하면 dot per inch, 1인치당 몇 개의 점이 있는지, 뭐 인쇄할 때 300으로 해야 뭐 안 깨진다 이런 소리가 많이 있잖아요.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은 이게 가까이서 봐도 이게 점이 안 보여요. 이런 거는 DPI가 꽤 높죠. 근데 뭐 신문 같은 거 보시면은 점이 좀 보여요. DPI가 좀 낮게 인쇄가 됐다는 뜻이고, 인화기 중에 되게 좋은 거는 한 막 600씩 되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이건 인쇄기의 스펙이라고 보시면 돼요. 300, 300 기본적으로 인식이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정도 되면 찍히는 도트 점이 사람이 뭐 가까이서 봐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좀 디테일하다, 그런 거의 기준이 300인 거예요. 한마디로 기술 발전이 돼서 사실 600, 900 계속 높게 찍을 수가 있는데 그냥 이 정도면 됐다, 그리고 색을 차라리 더 잘 표현하자, 막 그런 쪽으로 발전을 하고 있죠. 몇십 년 전 스펙이 거의 300이니까. PPI가 있죠. PPI는 똑같은 개념인데 픽셀, 핸드폰이나 이 모니터, 이거는 되게 제가 옛날에 쓰던 노트 4 엣지인데 이게 해상도가 2560이 됐어요. 2560. 근데 요즘 폰 최신형을 봐도 거의 이 정도 해상도에서 스펙이 훨씬 좋아질 수가 있는데 거의 이 300이랑 같은 개념으로 거의 늘어나지가 않아요. 아이폰 X 해상도가 찾아보면 24, 2436에 1125, 그리고 PPI는 458 ppi예요. 그러니까 458 1인치 안에 이만큼을 찍는다는 거예요. 아까 300 dpi보다 높죠? 458이면 눈으로 도트가 구분이 안 돼요. 아이폰 12 보면 우선 해상도는 막 2300에서 2700 정도 되는데 12의 미니 버전은 2340에 1080, 476 ppi예요. 이거보다 좀 높네요. 제일 상위 기종 프로 맥스 2788에 1284, ppi는 458이에요. ppi 보시면 이게 똑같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몇 년이 지나도 계속 ppi는 레티나 거의 460에서 이 정도 언저리에 머물러 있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300 dpi랑 같은 개념인 거예요. 비슷하게. 사람 눈에는 이거 이상의 해상도가 딱히 필요가 없다, 거의 그렇게 되는 거죠. 분명 기술이 발전이 돼서 더 높게 찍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안 높이는 거죠. 딱히 효율성이 없고 배터리만 소모가 많고. 한 가지를 더 볼게요. 아이패드. 근데 PPI는 둘 다 똑같아요. 11인치랑 12.9가 2732, 048, 그리고 PPI는 264예요. 네, PPI가 조금 낮아졌죠. 그리고 해상도는 거의 동일해요. 근데 이게 몇 년 전에도 해상도가 거의 동일해요. 이게 구형 3세대도 그렇고 그 이전 것도 해상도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패드는 조금 더 멀리서 보고 핸드폰은 좀 가까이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까이서 보니까 PPI가 조금 높고 얘는 조금 멀리서 보니까 PPI가 조금 낮은 거. 약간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폰과 이거 태블릿을 비교한 거고, TV를 비교를 해보시면 조금 구형은 1920 곱하기 1080, 이게 그냥 HD, 그리고 4K는 3840 2160, 이게 면적은 4배, 8K는 이거의 2배가 되겠죠. 7680, 4320. 그러니까 이게 2배씩 뛰는 거예요. 가로축이. TV가 8K가 있긴 있죠. HD에서 4K를 넘어갈 때 되게 드라마틱하게 화질 향상이 있었죠. 이거는 여기다 놓고, CGV IMAX 영화관이 제일 좋잖아요. IMAX 영화관 해상도가 얼마나 될까요? 엄청 크죠. 몇십 미터 되죠. 이거는 스크린이니까. 스크린 해상도가 얼마나 될까요? 이 TV보다 얼마나 좋을까요? 커봐야 뭐 100인치니까. IMAX는 인치로 환산이 안 되고 몇십 미터. 근데 IMAX 해상도가 최고로 높은데 10K라고 해요. 10K. 가로축이 거의 10,000픽셀 정도 되는 거예요. 이건 8000픽셀 정도 되고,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크고 고화질인데. 그리고 또 웃긴 게 일반 CGV 상영관은 8K가 훨씬 안 돼요. 보통 4K 될까 말까? 근데 일반 상영관도 몇십 미터 되죠. 말씀드린 요지가 조금 있는데, 어느 정도 해상도 이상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또 카메라가 있어요. 소니 카메라. 풀 프레임 카메라 중에 소니 게 제일 고화소예요. 그게 한 6200만 화소가 돼요. 이게 풀 프레임 중에 캐논이 제일 잘 나가죠. 네, 이거 EOS R5라고 최신형 카메라예요. 4500만 화소. 캐논 최신 기종 제일 고화소가 8192 곱하기 5464예요. 픽셀이. 그러니까 8000 픽셀. 아까 8K랑 별 차이가 없죠. 거의 대충 8K라고 보시면 돼요. 대략 이거 해상도를 보시고, 우선 인쇄를 할 때 항상 몇 dpi로 해요? 막 그런 얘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거는 일단 냅두고, 캔버스를 보통 만들 때 인쇄 모두 보기 하면 A0가 없네요. A0면은 한 1m 넘는 거, 그거를 한번 예시를 들어 드릴 건데, 보통 A4는 다 아시죠? 210에 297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A3를 만들려면 여기에 캔버스 크기를 해서 한쪽으로 두 배를 늘릴게요. 그러면은 이게 원래 A4고 이게 한쪽을 두 배를 늘리면 A3가 돼요. A3. 그러니까 이제 A2를 만들어 또 두 배, 한쪽으로 두 배. 이렇게 되면 여기를 기준으로 A2가 되는 거예요. 네, 되게 쉽죠? 별거 아니에요. 여기 일단 선 하나 살짝 그어놓고, 그리고 퍼센트 폭을, 네, 그러면 A1이 된 거예요. A1. 여기다 또 선을 살짝 그어놓고 퍼센트 200.
200 하면 이제 이 크기가 A0가 되는 거예요. 크기를 보시면 A4가 가로로 4개, 세로로 4개, 그러니까 4, 4, 16, 16배가 늘어난 거예요. 면적으로는 이게 A0로 보시면 돼요. 이거를 캔버스 센티미터를 보시면 이 지금 캔버스 크기를 보시면 센티미터예요. 1m가 넘죠? 해상도가 300 dpi로 했을 때, 그럼 픽셀로 따졌을 때 이게 9000 픽셀, 14,000 픽셀인 거예요. 만약에 아까 보신 여기 캐논 카메라가 8000 픽셀밖에 안 돼요. 지금 보면은 이 최신 캐논 카메라로 이 4500만 화소 최신 카메라로 A0로 만약에 뽑으면 이 깨지는 걸까요? 안 깨지는 걸까요? 이게 8000 픽셀밖에 안 돼요. 이게 14,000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죠. 8000밖에 안 되면. 그러면 이게 깨지는 걸까요? 안 깨지는 걸까요? 근데 이거 실제로 뽑아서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잘 나와요. 8000밖에 안 돼도 엄청 이미지가 쨍하게 잘 나오면서 8000 픽셀이 되는 거라서 되게 쨍하게 잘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한 화면에서 보는 이미지는 8000에서 10,000 이상 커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뭐 특수한 경우 이렇게 막 둘러치는 경우 말고 한눈에 보는 이미지는 8000에서 10,000 픽셀 이상은 딱히 필요가 없다는 게 저의 의견이에요. 나중에 기술 발전이 되면은 뭐 더 쓸 수도 있겠죠. 근데 딱히 이거 이상의 해상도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봐요, 저는. 어차피 조금 멀리서 보기도 하고, 만약에 아이맥스 영화관을 몇십 미터인데 그거를 막 300 dpi로 뽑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거를 만약에 환산을 하면 아이맥스 되게 극단적으로 봤을 때 아이맥스 영화관을 300으로 뿌려줘요. 300 dpi로. 이거 말도 안 되죠. 그러면 몇십만 픽셀이 있어야 돼. 이게 10,000 픽셀 이런 게 아니라 몇십만 단위가 돼야지 이게 처리가 가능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보이지도 않죠, 그게. 10K 이상 되면 의미가 없다는 소리예요, 저는. 이 폰이 더 이상 해상도가 안 느는 거랑 같은 맥락으로 딱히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또 고찰을 해보셔야 될 게, 10,000픽셀이랑 14,000픽셀이랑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루트 2면 1.414, 21356이 막 그런데 10,000이랑 14,000만 해도 두 배예요, 이미지 사이즈가. 그러니까 용량도 두 배가 되는 거고 파일 운영이 거의 말도 안 되게 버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사양 괜찮은 노트북으로 10,000픽셀 정도는 그림이 돼요. 근데 14,000픽셀 되면은 데스크탑 가야지 거의 작업이 돼요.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는 운영할 필요도 없고 되게 효율도 떨어지고, 14,000픽셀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이런 최신 카메라가 다 깨지는 게 돼버리잖아요. 그 말도 안 되죠. 이게 단순히 이미지 사이즈가 는다고 화질이 좋은 걸까요? 이 풀 프레임 카메라 4500만 화소랑 지금 폰카가 삼성 거 1억 화소짜리가 있잖아요. 이거 이미지 퀄리티가 비교도 안 돼요. 이게 4500만이 훨씬 좋아요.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이거 밝고 어두운 그거 표현력 그런 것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단순히 이미지 사이즈가 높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물론 기술 발전이 돼서 이게 되게 여유 있게 쓰게 되고 뭐 스토리지 용량도 막 늘어나면은 그냥 더 써도 되죠 뭐. 이게 남아 돌면 사양 같은 게. 근데 효율이 이거 이상 의미가 없어요. 별로 크게는. 그림을 생각보다 그렇게 디테일하게 다 파진 않잖아요. 이것도 작게 보면 이 그림도 최대한 이렇게 많이 그리는 게 중요하지 막 이거 픽셀 하나하나 이거 다 정리하고 그렇게 그리진 않아요. 그냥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그리는 게 뭐 그냥 픽셀 뭐 14,000 픽셀 쓰는 것보다 더 쨍하게 잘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사이즈는 구애받지 마시고, 그리고 저는 뭐 현수막 같은 거 몇십 미터짜리 할 때도 그냥 10,000 정도로 줘요. 왜냐면 현수막은 그만큼 멀리서 보고 현수막 자체가 인쇄 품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너무 막 고해상도가 필요도 없어요. 이거 하나 보여드리면 이거 예전에 그렸던 건데 지하철 홍대 그런데 인쇄하려고 엄청 크게 뽑잖아요. 몇 미터? 3, 4미터 막 그렇게 뽑은 그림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이 그림도 한 6500 픽셀로 줬어요. 그냥 이것만 해도 충분히 뽑는 거예요. 이것도 만약에 4미터 막 그러면은 1미터당 대충 10,000 픽셀만 해도 거의 이미지가 이게 긴축으로 막 4만 픽셀 그렇게 넘어가야 돼요. 이게 만약에 300 dpi 기준으로 하면은 말도 안 되죠. 누가 이렇게 그래요. 이거 300을 굳이 고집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거리에 따라 맞춰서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사양이 남아 돌고 뭐 용량이 뭐 그러면은 뭐 데스크탑으로 하시고 조금 더 크게 하셔도 되고, 근데 별로 의미 없어요. 굳이 이거에 픽셀에 너무 구애받지 마세요. 근데 나중에 뭐 몇십 년이 지나서 TV 같은 게 8K 이상 크게 웃돌진 않을 것 같아요. 핸드폰이랑 똑같죠 뭐. 핸드폰이 지금 460 ppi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이상 늘려봤자 사람 눈이 더 좋아지진 않잖아요. 그냥 좋아봐야 2.0인데 뭐 이게 구분이 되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요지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 저 후배들 누구랑 뭐 얘기 이거 설명해 주다가 거의 막 목 쉰 적이 있어요. 거의 몇 시간 동안 떠들어도 이해를 못 해가지고 저는 속 터지죠. 그 내용을 지금 한 번에 영상으로 그냥 얘기한 건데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잘 모르시면 뭐 댓글 달아주시고 글로 설명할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해드릴게요. 그럼 이번 시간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